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오늘 시장에서 눈에 띄는 상승세를 보인 종목, 바로 아이티센글로벌 12만 4,500입니다. 아이티센글로벌은 현재 22% 이상 급등, 14,710원에 거래 중입니다. 상승 배경에는 GPU 클라우드 사업 협력 소식이 있습니다. 아이티센그룹은 한국퀀텀컴퓨팅, KQC 과 손잡고 GPU 클라우드 서비스 GPUaaS 사업 협력을 공식화했습니다. KQC는 국내 유일의 양자 컴퓨팅 상용화 AI 인프라 전문 기업으로 6월부터 AI GPU 팜을 본격 출시합니다. 이 협약을 통해 아이티센클로잇은 GPU 팜 운영 총괄, C플랫폼은 전국 확산 역할을 맡게 됩니다. AI, 데이터, 양자 컴퓨팅이라는 미래 기술 3대 축이 한데 모이며 시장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번 MOU를 아이티센그룹이 차세대 인공지능 인프라 시장의 중심으로 도약하는 신호탄으로 보고 있습니다. AI 시대의 인프라 승자는 누가 될까요? 오늘의 급등주 아이티센글로벌 관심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투자 인사이트 감사합니다.